자, 관심 종목 리뷰 파트 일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보락이고요. 어, 보락은 지금은 상태 괜찮습니다. 네, 뭐가 괜찮냐면 이 뚫어준 날 있죠. 여기에 지금 중심선 여기를 치명적으로 깨지 않고 지금 얘네가 매물 소화를 하고 있어요. 지켜주고 있어요. 요 라인대를. 그러면 이 차트는 <clears throat> 앞에 보게 되면은 매집봉에서 여기 본전을 한번 준 구간이 있어요. 그리고 영차, 영차, 쌍바닥. 그리고 여기 요 라인을 이 양봉이 뚫어줬어요. 그래서 지금 위치가 되게 좋아요, 이 친구는. 그리고 여기만 해줬나? 여기도 해줬죠. 매물 소화를. 매물 소화를 해주고 눌러주고 다시 해주고 쌍바닥 만들고 공구리 치고 지금 의미 있는 요 양봉 캔들, 요 양봉 캔들의 중심값을 지지하고 있다. 예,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요. 여기를 지지하면 이제 올라갈 확률이 높고요. 그러면 여기 있죠. 요 캔들 오일선의 요 음봉을, 오일선을 끌어안고 내려와준 요 음봉의 시가를 이 친구처럼 양봉으로 돌파를 하면 여기 종가까지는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여기에 종가는 이 양봉의 중심값 근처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어렵지 않게 올라갈 걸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어디를 타겟으로 잡아야 되면 요 장대 음봉의 시가, 여기를 가게 되면 뚫고 안착하면 여기까지도 올라갈 확률이 높아 보여요. 그러면 궁극적으로 우리의 그 단기적 목표 가격이라고 하는 여기 요 음봉의 절반 여기까지는 그래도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위치 괜찮다. 그리고 만약에 반대로 반대로 떨어진다면 요 라인을 일 차적으로 지켜줘야 되고, 그리고 요 시가를 지켜주면 좋겠다. 그래도 안 되면 전저점까지 요 라인까지 내려와 주면은 반드시 지켜주면 좋겠다. 그래서 요런 라인 지켜주는지 올라가면 앞서 설명한 그 중요 라인대까지 어, 어떻게 잘 돌파하는지 다음 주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과 환경도 좋아요. 자연과 환경 좋죠. 일단은 다시 좋은 포인트 짚어드리면 여기 이공육공 데드 크로스 라인, 예, 여기서 골든 크로스로 바꿨고요. 그러면서 여기 이제 정배열 만들어지고 있고, 이제 여기 백이십일 선이 내려와 주면서 육십일 선이 올라와주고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은 더 좋아지겠죠. 그리고 지금 여기, 여기서 충분히 예, 물량 소화를 해줬고 쏘고 눌린 타점이에요. 그래서 여기 위를 지켜주고 있어서 지금 되게 좋은 구간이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장대 양봉의 중심 여기를 계속 좀 터치해주고 있다. 자, 여기를 양봉으로 돌파를 해주면 여기에 시가까지, 아니 종가까지 어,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요런 모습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러면 여기랑 돈이 가장 많이 들어온 올 한 해 돈을 가장 많이 쓴 일월달 요 구간의 종가까지도 어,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여기랑 여기가 가까우니까. 그리고 여기 어, 이공육공 데드 한 여기를 어, 목표 가격으로 볼 수 있는데, overshooting이 나오면 천오백 round figure 여기까지도 갈 확률이 있어 보인다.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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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렇게 예, 차트 좀 보신 분들은 아는 그런 무슨 패턴 같은 거 있죠? 예, 요런 거 행복회로를 좀 굴려볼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엔비티 보죠. 음, 엔비티도 좋아요. 네, 지금 이공육공 골드 크로스 지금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 돈 제일 많이 쓴 작년 십이월 여기에 시가, 여기를 지금 이 친구가 요 캔들의 시가 부분을 요 캔들로 지금 터치를 해줬습니다. 자, 터치하면서 쭉 보면 이렇게 보게, 보게 되면요, 뭘 보냐면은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여기서 볼게요. 확대해서 요날 거래량이 좀 튀었어요. 그럼 매물 소화를 했기 때문에 자, 눌릴 수 있습니다. 자, 좋은 포인트를 짚어보면 여기 음봉의 시가를 양봉으로 잡았다. 자, 앞서 설명했을 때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요런 게 나와줘야 돼요. 요런 게 나오면 그 다음은 뭐다? 요 양봉의 중심을 지켜주는 게 중요하고, 지수가 떨어져서 만약에 떨어진다면 여기에 시가를 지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눌린다면 어, 여기 땅바닥 구간까지 요 라인까지는 지켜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면 지켜주는 라인 잘 지켜준다면 올라갔을 때는 아까 거래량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진 시가를 뚫어주면 그 다음 어디 중심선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중심선까지는 목표가로 바라볼 수 있다. 그래서 요 육천칠백 round figure까지도 한번 들어갈 수 있는지, 하지만 여기 이공육공 데드 어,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한번 어, 눌릴 수 있다. 상태 모양 괜찮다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웹스. 자, 앱스도 지금 좋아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매 중간중간 여기 매집봉 띄워주고 언덕까지 매물 소화해줄 여기 양봉이 있고, 여기에 시가를 돌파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 중심선이 되는 여기, 여기 요 라인 여기 시가, 여기 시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대인데 여기만 몸통으로 이쁘게 돌파해주면 어, 그 다음부터는 어, 저항대 도장 깨기 하듯이 이쁘게 도장 깨기 하면서 돌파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요런 느낌. 예. 이 친구도 요런 느낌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눌렸는데, 눌렸는데 여기 언덕 라인 때 잡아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와줘야 돼요. 만약에 떨어진다면 어, 이게 저점 지켜주는지 한번 지켜보고요. 그리고 위에서 뚫어주게 되면 여기 저항대 한번 뚫어주고 양봉이 한번 나와주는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피도. 비피도는 지금 좀 안 좋네요. 음, 이게 매물 소환 좋은 신호였고, 자, 여기랑 여기 지금 쌍바닥이 지금 전저점이거든요. 이거 세력들이 깰려, 깰 확률이 높아 보여요. 개미들의 손절 라인이 여기이기 때문에 요 라인을 깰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면 어디를 지켜주냐면 이 친구 같은 경우 요 라인 있죠. 여기 돈 쓴 라인, 여기 추세 변곡점 칠천백 원 round figure는 웬만하면 안 깨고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가 다음 주에 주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여기 개미들 손절 라인이라 한번 깼다 갈 확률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예, 그리고 요 라인 어, 빠르게 잘 회복해주고 안착해주는지 그 두 가지 관전 포인트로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웰크론. 자, 언덕 매물 소화해주고 눌러주고 다시 매물 소화해주고 다시 눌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렇게 요렇게 요런 모습 나와주는지 한번 지켜볼게요. 다음 주는 요 라인 지켜주는지 보고, 그리고 여기 요렇게 양봉 하나 나와주는지 요 두 가지 관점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모습 나쁘지 않고요. 여기만 지켜준다면 충분히 반대 방향으로 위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차트입니다. 자, 세림이고요. 어, 상태가 지금 많이 안 좋습니다. 어, 여기 올해 이 친구도 돈 가장 많이 쓴 요 캔들의 중심을 지금 이탈을 했어요. 이탈을 했으면 여기 시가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런데 요런 양봉의 시가까지는 잘 안 내려와요. 적당히 내려오다가 한번 돌려 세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제가 생각하는 행복회로는 여기 이공육공 골드크로스란 여기를 터치하고 말아줬으니까 여기 안 깨고 회복을 좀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디까지? 여기 요 양봉의 중심까지 회복하고 안착하는 모습 나오면 그 다음에 요 라인 다시 한번 뚫어주면 올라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매물 소화했던 거예요.
지지라인 여기 잘 지켜주는지 뭐 보고, 위로는 여기 돌파하고 안착해 주는지. 네, 요거 만약에 못 지켜주고 계속 내려가잖아요. 전 요거 계속 내려가면 그냥 퇴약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라인 잘 지켜주는지, 그리고 잘 돌파해서 안착해 주는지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예, 공부하는 관심 종목 파트 원 리뷰 마치고요. 잠시 후에 파트 투 나머지 종목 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나.